오늘은 반려견 등 마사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먼저 등 마사지의 좋은 점은 그 분리불안 해소나 아니면 심리적 안정을 줄 때 좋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사람도 어렸을 때 잠이 안 오거나, 음, 잠이 안 오거나 아니면 불안함을 느낄 때 부모님이 등을 토닥여 주거나 쓰다듬어 줬을 때 안정감을 느끼거나 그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듯이 반려견 또한 그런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그 척추 쪽에 통증이 있을 때 통증 완화에도 좋고요. 그리고 붓기 같은 거, 그리고 전체적인 심장의 혈류를 움직여주는데도 등 쓰다듬기는 아주 좋은 마사지 방법입니다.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먼저 기본적으로 쓰다듬기로 시작을 해서 친구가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게 된다면은 이제 목 뒤부터 해가지고 꼬리 쪽으로 내려오면 됩니다. 먼저 목 뒤는 반려견이 밑에서 그 반려견과 그 보호자가 함께 살아가다 보니까 밑에서 위를 쳐다봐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목 뒤 근육이 굉장히 많이 뭉쳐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이 근육을 풀겠다고 막 무작위로 사람한테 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하면은 반려견이 통증을 느끼고 그 다음부터는 마사지 자체를 거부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강도는 사람의 눈두덩이를 문지르면서 아주 약하게, 그러니까 약하지만 약간의 압박감을 줄 수 있을 정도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웬, 가능, 웬만한 반려견들은 이 목 뒤 마사지에 대해서 부담감을 그렇게 가지지 않기 때문에 많이 해주셔도 좋고요. 목 뒤가 어느 정도 풀리고 이 친구가 좀 편해진 것 같다 싶으면은 이제 조금 조금씩 내려와서 이
전화 왔어요.
척추 라인을 타고 내려오면 됩니다. 그래서 척추뼈 그 근처를 타가지고 양쪽으로 손으로 잡아주시고, 이쪽을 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피부 사이를 살짝살짝씩 비벼주시면 됩니다. 이때 또 너무 세게 하면은 근육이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잡아주시고 살짝씩만 이렇게 조금 더 내려가서 또 한번 비벼주시고 조금 더. 자, 이게 꼬리까지 다 마치셨으면은 조금 더 넓게 잡아서 여기 부분은 살짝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조금 더 밑에부터 끌어모아서 두껍게, 조금 더 두껍게.
아프지 않을 정도로. 그리고 조금 더 여기 밑에 쪽으로 내려가서 이 부분은 잡아서 하기가 어려우니까 가볍게 손끝으로 압박감만 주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반려견이 싫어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멈추시거나 멈추시고 다시 쓰다듬어 주기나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. 이 반려견 등 쓰다듬어 주기는 항상 모든 마사지의 시작과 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주물렀다 해도 마지막에는 항상 쓰다듬어 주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예, 등 마사지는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. 바쁘실 때는 다른 마사지를 다 제외하고 이 등 쓰다듬어 주시기만 해주셔도 좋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